차량을 최종적으로 평가를 해보면 굉장히 놀라운 차고 실험적인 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영 엔진을 가지고 사백이십일 마력까지 끌어올렸다. 이 차를 뛰어넘는 이 리터 고출력 차량이 조만간 멸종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소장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상준 기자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차량은 오래간만에 벤츠고요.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포매틱 플러스입니다. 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이 차량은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엔진으로 사백이십일 마력을 발휘하는 차량이고요. 제가 외신을 찾아보다가 씨엘에이 사십오 모델이 사백이십일 마력으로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를 봤을 때 사실 좀 깜짝 놀랐었어요. 기존의 삼백 마력 후반대의 출력도 사실 놀라운 수치였는데 그걸 더 끌어올려 가지고 거기서 더 출력을 끌어올렸다는 부분에서 사실 좀 많이 놀랬는데 차량은 이번에 처음 타보게 됐습니다. 실제로 이 차량을 산다고 생각을 하고 장단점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뭐 사백이십일 마력의 오십일 토크 디씨티 이 차량의 스펙인데 스펙에 나온 숫자 그대로 출력이 정말 어마무시하고요. 굉장히 빠르고 기타 삼 점 영 잘 달리는 차들을 압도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호쾌한 드라이빙을 보여줍니다. 구형 모델하고 비교를 하면은 사실 뭐 구형 모델도 출력이 굉장히 뛰어났지만 이전 모델은 앞이 확실히 무겁다는 게 느껴졌었거든요. 엔진의 무게감도 느껴지고 확실히 전륜구동 기반 사륜 모델처럼 앞쪽이 좀 무겁다는 느낌이 있는데 신모델은 전륜구동 기반 상시 사륜 방식을 똑같이 적용을 했는데 마치 후륜차처럼 앞쪽이 좀 가볍고 또 뒤쪽에서 구동력을 많이 이끌어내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 차를 탔을 때 구형 모델하고 느낌이 많이 달라졌고 약간 후륜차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만큼 출력의 앞뒤 배분이, 구동력 배분이 뭐 자유자재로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말 그대로 이 차는 굉장한 fun car예요. 굉장히 즐겁고 운전의 재미를 찾는 분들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전기차 시대로 계속 넘어가고 있잖아요. 사실상 이 엔진이 이 점 영 엔진의 끝판왕이 아닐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엔진을 더 뛰어넘는 출력을 가진 이 점 영 엔진은 벤츠에서 안 만들면은 다른 브랜드에서는 나올 것 같진 않거든요. 왜냐면은 전기차로 계속해서 전환이 되고 있고 내연기관 엔진 개발을 사실상 브랜드들이 거의 안 하고 있어요. 기존의 엔진들을 그냥 조금 더 개선을 하는데 그치고 있지, 사실 예전처럼 막 엔진을 막 개발하고 더 막 출력을 올리고 이런 행동들을 안 하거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벤츠 역시도 이천삼십 년에 전기차 브랜드로 전환을 하겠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기차를 내연기관차보다 더 많이 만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전기차 생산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넘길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불과 지금 삼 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엔진을 더 업그레이드한 엔진이 나올 확률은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 엔진이 정말 기념비적인 모델이고 어떻게 보면 소장 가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형 모델이 에이엠지라는 그런 네이밍을 붙이기가 약간 부족했다고 하면은 신형 모델은 출력적인 측면에서라든지 차량의 거동이라든지 전반적인 주행 완성도가 에이엠지라는 이름을 붙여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 그 부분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실생활에서 이 차를 탔을 때 어떤 느낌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점차 올라가지고 실구매가는 팔천이백만 원 정도 돼요. 기존에 좀 가성비가 정말 좋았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가격대에서는 조금 더 올라갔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은 좀 커졌다고 생각이 되고요. 무엇보다 가장 좀 이 차를 사는데 걸림돌은 저는 승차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스펜션이 컴포트 모드에서도 상당히 딱딱하거든요. 컴포트 모드에서도 과속방지턱을 넘어갈 때 굉장히 딱딱해요. 마치 애프터마켓 스포츠 서스펜션을 차에다 튜닝한 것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좋은 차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예상한 것보다 승차감이 더 하드해졌고요. 구형 모델보다도 더 단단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패밀리카로 사실 쓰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뒷좌석 공간도 영상에서 보고 계신 것처럼 무릎 공간은 한 요 정도 남고 머리 공간도 거의 없기 때문에 신혼부부하고 애기 한 명 정도 태운다고 했을 때 편하다고 볼 수는 없죠. 차 크기로 봤을 때는 신혼부부의 애기 한 명 정도 태울 수 있는데 차량의 성향 그리고 서스펜션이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가족용 차로는 무리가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출력을 사백이십일 마력까지 끌어올리면서 명실상부한 스포츠카, 정말 잘 달리는 차로 만들어내면서 승차감을 어느 정도 포기를 한 것 같아요. 모든 서스펜션의 세팅을 달리는 데 초점을 맞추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버킷 시트가 상당히 타이트하거든요. 나름대로 본격적인 이 버킷 시트가 탑재가 되면서 이 노면에 이런 자잘한 진동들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을 걸러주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기존 벤츠 시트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거는 그냥 스포츠 시트라고 보면 되는데 일열 승차감도 아주 좋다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신 묵직하고 정교한 스티어링 피드백, 이거는 아주 일품이고요. 신뢰감 있는 브레이크 시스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 모드마다 미묘하게 다른 이 배기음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사기통 특유의 진동은 좀 느껴지는 편이고 운전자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진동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형 모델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가 됐고요. 일반적인 벤츠 차량처럼 에이다스의 인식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곡선 구간에서도 잘 따라가고요. 옵션을 살펴보면 통풍 시트는 일단 없고요. 계기판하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쭉 이어가지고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가 됐는데 예상 외로 음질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음악 들을 때 만족감이 있었고요. 그 외에는 뭐 별다른 옵션은 사실 없어요. 달리는데 거의 집중을 했기 때문에 특별한 옵션은 없습니다. 통풍 시트 정도만 더 있었으면은 만족감이 있었을 텐데, 왜냐면 이 시트가 사실 이 안쪽이 또 스웨이드 처리가 됐기 때문에 여름철에 사실 덥거든요. 그래서 통풍 시트 정도만 있었어도 더 좋았을 텐데 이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단점을 하나 더 꼽자면 저속에서 디씨티 특유의 울컥거림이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도심에서 막힐 때는 약간 이렇게 울컥울컥거리는 이런 느낌이 있어서 다소 불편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신 중속 이상의 영역에서 달릴 때는 굉장한 만족감을 주고, 재가속할 때 또 감속할 때 그런 좀 속도가 나는 환경에서는 운전이 굉장히 즐겁기 때문에 서울 도심에서는 좀 즐거움이 반감된다. 네, 좀 이렇게 좀 달려야 재밌는 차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요. 차량의 연비는 막히는 도심에서는 오 정도 나오고요. 약간 좀 맘먹고 달리면 리터당 사, 심각하게 떨어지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복합적으로 주행했을 때는 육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배기량은 작은데 출력이 고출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비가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차량을 최종적으로 평가를 해보면 굉장히 놀라운 차고 실험적인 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영 엔진을 가지고 사백이십일 마력까지 끌어올렸다. 이 부분은 정말 현대 엔지니어링의 끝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차량이 달리는 출력적인 면에서는 정말 한 가지도 나무랄 데가 없을 만큼 완벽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승차감이 생각보다 딱딱해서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부적합하다는 거, 그거는 좀 안타까운 점인데, 이 차량의 성향을 생각하면은 이 세팅이 틀렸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저를 비롯해서 많은 유부남들이 아, 이 차량을 사고 싶을 텐데 섣불리 샀다가는 어, 마누라한테 등짝 스매싱을 계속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차가 나랑 적합하게 잘 맞는지, 나의 상황하고 맞는지 타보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스포티하고 아주 잘 달리지만 상당히 딱딱하다는 점, 그 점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뛰어넘는 이 리터 고출력 차량이 조만간 멸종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소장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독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더 유익한 자동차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